여러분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밤새 또 눈이 이렇게 내려 있어요. 치우고 나면 또 눈이 오고, 산세가 오늘도 설경이 아주 멋있어요. 안개도 꼈으면서 뒤에는 또 설경이고, 제가 한번 찍어, 잘 안 보이네요. 젤리 이리 와. 젤리가 공 갖고 지 혼자 저만치 갔어요. 오늘은 여기 백두대간 옆에, 백두대간 생태박물관 옆에 축구장도 있고, 이제 사람들이 운동할 수 있는 트랙도 만들어 놓고요. 남원시에서 또 펜션을 아주 잘 지어놨어요. 그리고 어린이들 야영장도 만들어 놓고 수영장, 시설이 잘 돼 있는데 600고지에 참 이런 시설들이 있다는 게 신기해요. 빨리 와, 젤리야. 공 갖고 와, 빨리. 젤리. 빨리 오세요. 빨리 와, 젤리야. 젤리 얼른 와요. 곰 세 마리가 모자를 썼는데 하얗게 눈을 맞았네요. 그래도 눈은 왔어도 날씨는 그래도 덜 춥네요. 눈이 왔는데도. 오, 속에는 얼어갖고요. 넘어질 뻔했어요.
여기가, 어머, 여기 생태박물관인데 누가 여기다 눈사람을 만들어 놨네요. 저기에 호랑이도 있고, 호랑이도 있고요. 이렇게 있는데, 여기 누가 눈사람을 만들어 놨어요. <laughs> 가족 네 사람이네. 네 사람을 만들어 놨어요. 보이시죠? 눈사람을. 여기에 가면 토끼들도 있고 말도 있어요. 조랑말도 있어요. 어머, 여기도 조그맣게 또 눈사람을 누가 두 개 만들어 놨네요. 보이시죠? 이거 봐요. 이렇게 조그맣게 눈사람을 여기하고 두 군데다 이렇게 만들어 놨네. <laughs> 빨리 이쪽으로 가자. 토끼 구경하자. 일로 와. 이리 와. 겨울이라 아직은 그렇고, 이제 방학 되면 조금, 이제 방학들 거의 한 것 같은데, 방학 되면 오는데 올해는 코로나 때문에 안 오나 봐요. 여기 토끼 보이시죠? 토끼. 토끼 많죠? 저 봐요, 토끼. 안녕, 얘들아, 안녕. 안녕. 토끼 안녕. 아우, 이쁘죠? 저거 봐요. 작년에 왔을 때는 새끼가 되게 많았었거든요. 얘네들이 많이 큰 건가? 아이고, 이뻐라. 안녕. 얘 좀 봐요. 얘는 바짝 서서. <laughs> 여기 옆에 가면 또 조랑말도 있어요. 안녕. 안녕. 오, 한 마리가 또 늘었어요. 얘네가 두 마리밖에 없었는데 여기 또 한 마리가 또 있네요. 언제 왔니? 안녕. 안녕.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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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너도 마스크 해야겠다, 기침해서.
안녕, 내일 보자. 젤리 어디 갔어? 여기 왔구나. 온 세상이 하얗고 이쁘죠? <clears throat> 오늘도 날씨가 엄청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바람이 안 불어서 따뜻하네요. 여기다가 바람 불면 되게 추운데 오늘은 바람도 안 불어요. 여기 남원시에서 이렇게 잘 해놨어요. 여기는 이제 축구할 수 있는 축구장을 이렇게 엄청 크게 해놨어요. 600고지에 이런 거 상상 못 하시겠죠? 여기가 지리산 600고지다 보니까 여름이면 육상 실업팀들이 이쪽으로 운동을 많이 이렇게 합숙을 들어와요. 그래서 남원시에서 이렇게 해놓은 것 같아요. 보이시죠? 이렇게 축구장 큰 거. 여기가 이제 남원시에서 만들어 놓은 트랙 보이시죠? 아직 잘 모르시겠다. 젤리가 저렇게 앞서서 달려가요. 트랙 가서 같이 달리기를 해봐야겠어요, 젤리랑. 뽀도독 뽀도독 소리 들리지죠? 뽀도독 뽀도독. 여기가 이렇게 트랙이에요. 트랙을 이리 와, 젤리야. 빨리 와. 오, 젤리가 더 빨리 달려갑니다. 젤리 선수 엉덩이 실룩실룩. 이리 와. 오, 이렇게 트랙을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이렇게 할 수 있게끔 남원시에서 이렇게 잘 꾸며놨어요. 근데 올여름에 태풍으로 인해서 여기 위에 이렇게 지금 보이는 천막 있잖아요. 그게 반 이상이 다 날아가고 저기에 저렇게 큰 소나무들 있죠. 그게 다 날아가 버렸어요. 엄청 무섭더라고요. 그날 선수들이 왔는데 운동을 못했어요. 막 여기가 다 쓰러지고 그래서 여러분 여기 고드름 보세요. 고드름. 고드름. 보이시죠? 처마태 고드름.
젤리랑 띠까 띠까 공 던져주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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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젤리가 먼저 뛴다. 오. 젤리가 웰시코기는 허리도 길지만 다리가 되게 짧아서요. 얘는 관절에 무리가 많이 간대요. 근데 젤리가 조금 뚱뚱하잖아요. 그래서 아침마다 이렇게 운동을 시키는 거예요. 털도 상당히 많이 빠지는데 우리 젤리는 아침마다 제가 먹는 게 있어요. 그래서 그걸 조금씩 주는데 털이 잘 안 빠져요. 언제가 기회가 되면 제가 먹는 거 보여드릴게요. 여기 이렇게 올여름에 태풍으로 인해서 저 소나무 벼놓으신 거 봤죠? 저기 태풍으로 다 넘어졌던 나무들이에요. 이렇게 여기가 천막이 쳐져 있어야 되는데 이렇게 다 날아가서 이렇게 돼버렸어요. 저기 보세요. 어린이들 저기 수영장. 저게 올여름에도 코로나 때문에 저 수영장이 그냥 무용지물이었어요. 저렇게 잘 꾸며놨는데, 저거 봐요. 이렇게 모든 거 잘 해놓고 펜션도 정말 여기 남원시에서 잘 꾸며놨어요. 젤리 이리 와. 공 갖고 와. 젤리 빨리 와요. 오, 젤리 다리가 짧아서 젤리 그냥 몸, 배까지 눈이, 아우, 눈이 막. 젤리 공을 어떻게 했어? 젤리 이거 공 갖고 오세요. 저기 공 갖고 오세요. 일로 갖고 와. <clears throat> 젤리야 공 갖고 와. 빨리 공 갖고 오세요. 젤리. 저쪽에서 닭소리가 우는 소리가 나니까 그쪽으로 귀를 기울이고 있네요. 젤리가. <clears throat> 오, 젤리 공 갖고 오세요. 젤리 공 가져갈 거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젤리 공을 찾을까? <laughs> 젤리가 계속 코로 패스해요. 응? 응? 아, 빨리 차달라고?
젤리. <laughs> 젤리 눈 먹어. 우리 젤리 눈 먹는 거 봐요. <laughs> 눈, 어우, 잘 먹어요. 아이고, 먹지 마. 알았어, 알았어. 미안, 미안. 어우, 미안, 미안. 그만할게. 젤리 공 갖고 와. 공 들고 와. 네가 들고 와. 그래, 들고 와. 네가 들고 와. 들고 갈 거야, 젤리랑 이제. 아, 그래도 저기 펜션에 겨울인데도 아이들 방학해서 놀러 온 집이 있네요. 여러분, 이렇게 펜션을 여기 남원시에서 잘 지어놨어요. 이렇게 군데군데 잘 지어놨는데, 놀러 오세요, 여러분들. 이렇게 다양하게 잘 지어놨어요. 여기는 사람이 안 와갖고 눈이 제법 많이 쌓였어요. 젤리 빨리 걸어가. 여러분, 오늘은 여기 지리산 600고지의 트랙에서 지금 젤리랑 운동하고 있거든요. 오늘은 여기 지리산에 여러 가지 지금 펜션하고 놀이기구, 생태박물관 그거를 제가 소개해 드렸는데, 야, 젤리. 여러분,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